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세상을 뒤흔든 위인들의 좋은 습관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어린 시절부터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좋은 습관을 평생 지켜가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릴 때 몸에 밴 좋은 습관은 그들을 훌륭하게 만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예를 든다면 톨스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누구보다 부족하고 단점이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세계적인 소설가로 또 사상가로서 우뚝 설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의 작은 습관 하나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매일 일기를 쓰는 습관인데, 그는 어려서부터 쓰기 시작한 일기를 무려 63년 동안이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써왔다는 것입니다. 일기를 쓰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사색의 깊이를 날마다 더해갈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기를 쓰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세상을 뒤흔드는 위대한 사람이 되게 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평생을 거쳐서 일기를 꼭 써야 한다는 이야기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정하고 올바로 갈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성공적인 그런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적인 삶을 원치 않는 사람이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한다면 아마 거기에 대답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누구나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반드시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이고 또 현실적인 꿈과 기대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한 여러 가지 복잡하고 다양한 현실이 만만치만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마음의 꿈과 소원과 기대는 반드시 성공적인 삶을 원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현재 상황과 형편이 항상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탄식과 원망, 또 그런 절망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는 도대체 성공이란 무엇인가, 이 문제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보통 세상적인 개념으로 성공이란 물질적인 부와 소유, 또 명예와 인기, 위대한 업적이나 권력, 높은 지위, 또 개인적인 출세나 건강한 삶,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공적인 그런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 성공의 개념은 이와는 정반대의 개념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고민과 혼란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영어 성경에서 이 성공이라는 단어를 success, 즉 형통이라는 단어로 해석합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서는 성공이라는 단어보다는 성공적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에 나타난 예를 보더라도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성공보다는 오히려 성공적인 사람에 대한 그런 인물의 언급이 강조되고 있는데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이냐 성공적이냐 라는 의문을 제기해 온다면 그 단어가 어떤 의미로 정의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이 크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즉 세상에서 사용되는 성공이라는 단어는 단순하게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 또 땀 흘림의 그 대가나 결과로 얻어지지만 성경에서 사용되는 성경적이라는 단어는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얻어지는 그 결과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그 요셉의 경우 그가 성공한 자가 되었다면 그것은 어디까지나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성공한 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세상적인 성공을 이야기한다면 요셉은 성공한 자가 되어 집으로 돌아가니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성경은 요셉은 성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비록 성공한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완전한 자유가 허락되지 않은 노예의 신분과 그 지위를 가지고 주인의 수하 아래 계속 그대로 머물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적인 성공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공적인 개념이 분명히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세상적인 의미의 성공은 눈에 보여야 되는 것이고, 또 숫자적으로나 외형적으로 보다 큰 것, 또 처해진 상황과 형편에 좌우되는 것입니다. 또 주어진 결과나 만족이나 그 기대감에 의해서 성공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성공한 자의 개념은 처해진 상황이나 환경이나 또 눈에 나타나고 보이는 어떤 결과나 만족에 연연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성공적인 삶의 개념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만이 온전한 성공 그 자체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지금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하든지 성공적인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한다면 세상적인 성공은 전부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과 또 땀 흘림의 그 대가로 이루어진 결과이지만, 성경적인 의미의 성공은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The only place where success come before work is a dictionary. 노력보다 성공이 먼저인 것은 오직 사전밖에 없다. 이러는 내용인데, 영어의 알파벳 순서로 따진다면 success, 이 성공이 먼저 나오는데 이것은 오직 사전밖에 없다는 내용입니다. 세상적인 성공, 성경적인 성공한 자의 개념은 그래서 분명하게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스티븐 코비라는 분이 원칙 중심의 리더십이라는 책을 냈는데 거기서 자기 딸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바쁘게 사는 딸이 어느 날 아빠에게 전화를 걸어와서 자기 삶이 너무 피곤하고 지친다고 푸념의 말을 늘어놓게 되었습니다. 아이도 키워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일도 하고 몸이 10개라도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때 저자는 그 딸아이에게 이렇게 일러줍니다. 이제는 시계를 보지 말고 나침판을 보도록 해라. 언제나 올바른 방향을 잊지 않고 있어야 한다는 그런 충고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해결하기 가장 어려운 큰 문제와 장애물은 언제나 현실과 말씀 사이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부조와 고민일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현실과 성경의 가르침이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많은 간격과 차이, 그 부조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항상 이 무거운 딜레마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문제들을 올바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해결해 가지 못한다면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깊은 수렁과 실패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과 성경의 가르침 사이에서 일어나는 이 간격과 차이, 부조화를 좁히지 못한다면 결국 신앙에서 후퇴하고 실패한 인생길로 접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고민과 갈등, 괴리, 이런 간격과 부조화가 일어날 때 우리 신앙인들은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문제 해결의 포인트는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 무엇이 먼저여야 되느냐. 그리고 그 다음은 방향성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제일 먼저 선택해야 할 문제는 나의 최우선적인 관심과 내 마음의 중심은 무엇을 선택하고 또 어떤 방향을 향해 가야 하느냐 하는 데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올바로 세워지고 실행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성공적인 삶의 주인공으로 떳떳이 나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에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항상 성공과 실패가 공존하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대로 잘 해결되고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또 내가 아무리 수고와 큰 노력을 기울였다 할지라도 그 결과가 아주 엉망일 때가 종종 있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이고 우리 인간의 운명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전도서 기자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만사에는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실패한 것이 될 수 있고, 또 완전히 실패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성공적인 삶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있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요소는 과연 어떤 것을 우리가 최우선순위로 선택하고 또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올바로 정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과 인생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삶의 유일한 표준이 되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삶의 출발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끌고 또 세상을 리드할 수 있고 세상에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들의 모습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었던 겁니다. 성경은 언제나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가치 기준이 아니라 또 어떤 다른 이유와 조건을 들어 성공적인 삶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가르치고 강조하는 성공적인 삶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느냐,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요셉의 경우에 있어서도 그는 비록 보잘것없는 노예의 신분과 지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보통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구별된 삶을 위해서 힘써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그는 다른 죄수들과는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와 비슷한 사람은 많이 있었어도 그와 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에 소망을 두고 세상적인 꿈과 기대를 가지고 살아왔지만 요셉은 오직 위에 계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얼마나 소유하고 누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공적인 삶의 유일한 기준은 우리 인간이 성공적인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선택과 방향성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약의 그 지도자 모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첫 번째 나이가 이 40이 될 때까지 그는 바로 그 애굽의 왕의 가족으로서 화려한 왕궁 생활을 하면서 호화로운 그런 삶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때 그가 얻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참으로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그런 삶을 달려왔습니다. 그러다가 40에서 이제 나이 80이 될 때까지 그는 험한 광야에 나가서 그 생활을 몸에 익히면서 완전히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삶에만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그 무엇 하나라도 내세울 것이 없는, 자랑할 것이 없는 초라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그의 나이 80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기적적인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나이가 되어서 비로소 그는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그때 하나님이 그 부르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이제 시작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세상적인 지위나 신분이나 혹은 물질적인 소유, 재능, 업적으로 또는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으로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른 선택과 방향성을 가지고 실행해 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비로소 우리는 보다 나은 아름다운 그런 삶을 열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곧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시편 기자 그 1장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름다운 축복의 삶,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공적인 삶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